뉴스입니다. 이십이일 분당중앙교회 최종천 목사가 교계언론 기자간담회를 개최하고 선교사 오백 명 연금 지원 대상자 선발을 끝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선교사 노후안정 프로그램인 연금제도가 드디어 시작되는 것입니다. 최종천 목사는 역사 속의 교회, 끝까지 사람이라는 목회 철학과 인류애 실천의 비전 아래 연금 지원이 실제적으로 이뤄짐으로써 선교사 지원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전환될 것이라며 지금부터라도 해외 선교사들이 은퇴 후 노후 보장에 대한 안정감이 부여되어 선교사역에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저희가 이런 연금 제도나 기타 여러 가지 필요한 제도들을 보완해서 이제는 순전한 자발적 헌신에 의해서만 모든 것을 하기에는 시대가 또 이전과 많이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각 교회들도 또 우리 선교사님들이 또 더욱더 뜨거운 심정으로 사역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고 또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을 또 지내면서 마음이 큰 고무적인 사항은 저희가 기도한 대로 울림, 이 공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만 오천 선교사님 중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 수를 확보하고 있는, 어, 합동선교본부 지엠에스에서 선교사 연금제도를 저희와 똑같은 것으로 바꾸는 것을 지금 진행하기로 하고 상당한 진전을 하고 프로그램을 짜고 있습니다. 아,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점점 공명이 되어서, 어, 우리 선교사님들이 아무 걱정 없이 선교지에 끝까지 남아있고 그리고 영화로운 은퇴를 통해서, 어, 선교사님으로서의 그 품위를 지킬 수 있는, 또 그래서 선교가 영화로워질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분당중앙교회에서 실시한 연금제도는 매우 정확하고 투명한 심사 과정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선교사 연금 지원 대상자 확정을 위해 오랫동안 선교 현장에 몸담았던 전문가들을 초빙해 이들이 지원자들을 각 주제별로 나눠 평가하고 심사하도록 한 것입니다. 교단 및 단체별 분배를 고려해 기준의 차별성을 두었으며 기본적인 조건으로는 현재 선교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는지, 건강한 교단이나 선교단체 소속의 파송이 분명한지, 장기간 사역이 가능한지 등을 기준으로 심사했습니다. 또한 연금 수령 시점이 삼십 년 뒤인 만큼 만 사십오 세 이하 선교사를 기준으로 선발했으며 서류 미비나 불확실한 자료, 생계를 위한 직업을 가진 평신도는 제외됐습니다. 선교사 연금 지원 이십이일을 기점으로 확정된 대상자들에게 개별 통지 및 기관 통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며 교회 홈페이지에 선정 결과가 공지됩니다. 일월 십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진행된 접수 현황에 따르면 오 대륙 구십사 개국 여든네 개 단체에서 총 팔백삼십육 명이 신청했으며 이들을 대상으로 심사한 결과 예장합동 소속 이백구십육 명, 타 교단 소속 이백사 명 등 총 칠십육 개 국가에서 오백 명이 최종 선발됐습니다.
교단별 구분 현황에 따르면 목회자 선교사가 사백사십삼 명, 평신도 선교사가 오십칠 명으로 나타났고 대륙별 최종 선발 현황은 아시아 중동 스물여덟 개국 삼백칠십이 명, 아프리카 스물두 개국 오십팔 명, 유럽 열세 개국 서른세 명, 북미주 중남미 열한 개국 서른세 명, 오세아니아 이 개국 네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대상자들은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외 선교사를 위한 연금저축펀드 가이드라인에 따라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게 되고 연금 지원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교회가 이십 년간 연금 대납 십 년 거치하게 되며 삼십 년이 된 시점에서 선교사들이 수령할 수 있게 되고 유고 시 배우자 혹은 자녀에게 상속됩니다. 교회 측은 협약서를 통해 이미 공지했던 연금 지원의 취지대로 장기적인 사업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법적 조항을 명시했다고 밝혔으며 이것이 연금을 수령하게 되는 선교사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최선의 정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간에 어떠한 이유를 막론하고 임의로 수령할 수 없도록 했으며 사역 기한이나 기타 관련 수령 여건이 되지 않을 시 해약되며 전액을 반환토록 했습니다. 최종천 목사는 선교사 연금 지원 신청과 선발 과정을 지켜보면서 최근 들어 수직 낙하하는 선교사 자원자의 급감 현상을 뼈저리게 느꼈다며 한국교회 교세의 약세와 함께 높은 연령대의 선교사는 상대적으로 많으나 젊은 선교사의 수는 급격하게 감소된 모습으로 현저히 연령 비율의 평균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최 목사는 이와 같은 현상은 파송교회 및 후원교회, 그리고 선교 후원자의 급감소와 장기 선교의 실패 가능성 확대로 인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제는 선교사들에게 대책 없는 헌신만을 요구할 때는 지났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번 연금 지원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짐으로써 선교사 지원에 관한 변화의 바람을 불러오는 것은 물론 공론화되어 선교사역에 집중할 수 있는 기반으로 세워지길 바란다며 후속 준비가 준비되는 대로 선교사 연금 지원 사역을 확대해 최소 천 명 이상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된 분당중앙교회는 사회공헌은 물론 실천적 교회로서 지역과 사회를 위해 헌신하는 데 앞장서고 있으며 계속해서 언론 및 청년 인재들을 후원하는 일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hayah 방송 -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